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2장 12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봉독하겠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오늘은 로마서 2장 10절 15절을 통해서 율법을 행하는 자, 믿음이 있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눌 말씀은 고민하는 가, 고민하는 가. 두 번째 나눌 말씀은 염려하는가. 이렇게 두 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생각하는 것은 고민하는가의 문제입니다. 오늘 로마서 2장 12절부터 14절까지 율법에 대해서 나오고 양심에 대해서 나옵니다. 12절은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는 망하다, 하나는 심판받다인데 이것은 특별히 신앙이란 측면에 있어서 더욱더 그렇습니다. 먼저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이건 뭐냐면 아무 생각 없이 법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규정이 무엇인지 십계명이 무엇인지 의식하지 못한 상태 속에서 살다가 이른바 자연인으로 육의 사람으로 살다가 육의 사람은 끝났다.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복음을 듣지 못하고 복음을 회피하거나 복음의 사각지대에서 생애를 살다가 마감하면은 율법 없이 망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율법 없이 망하는 사람들이 오늘 이 시대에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100명의 사람이 태어나면 한 80명 정도는 율법 없이 망하는, 복음 없이 복음을 피해 다니다가 인생이 끝나버리는, 너의 인생이 무엇이냐, 너의 삶이 무엇이냐 묻는다면 저는 복음을 피해 다니는 인생을 살았나이다. 복음에 쫓겨다니고 복음의 사각지대로 복음의 그늘로 숨어버리고 양지로 나오지 못하는, 빛 가운데로 나오지 못하는 것, 그런 삶을 살다가 내 생애가 마무리되었나이다. 복음에 쫓겨다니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이 뭐다? 율법 없이 사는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은 망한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무엇이 망합니까? 영혼이 망하는 것이죠. 영혼이 망한 것이고 동시에 인생 경영이 망한 것이고 동시에 구원의 문제란 측면에서 망한 것입니다. 인생 시험, 인생 테스트에서 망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을 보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나 자격증 시험이나 수능이나 시험을 보고 나면 잘 보았다는 일부 학생들이 있지만 대부분은 망했다, 이번 시험 망했다는 표현을 씁니다. 이번 인생도 시험기간, 테스트 기간입니다. 신명기 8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걷게 하신 것은 그것은 그 백성들 시험 테스트하려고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테스트하시는데 인생을 통째로 40년 동안 통째로 테스트하시기도 하고 또는 100여 년을 통해서 테스트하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사람들이 말씀을 따라 사는지 복음을 따라 사는지 그렇지 아니한지를 주님은 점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시험에 망하듯이 인생에 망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적으로 이 망하는 자들은 복음의 사각지대, 복음을 회피한 자들, 복음을 피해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마치 피구라는 어린이 스포츠 경기에 있어서 공을 피해 다니죠. 요리조리로. 그런 것처럼 복음을 피해 다니, 복음에 맞을까봐, 복음에 사로잡힐까봐, 복음에 붙들릴까봐 복음을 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굉장히 많습니다. 열에 여덟, 아홉 이런 사람들이 어떤 부류입니까? 복음을 피해 다니는 사람들. 두 번째는 뭐냐면 복음 없이 망하는 사람들과 그 다음에는 율법 없이 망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무엇입니까? 율법 있고 범죄한 자.
율법이 무엇인지 몰라서 율법을 피해 다니고 복음을 피해 다니다가 망한 자들은 그냥 망하는 것이고, 쉽게 얘기하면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고, 율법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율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범죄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이 12절 중반절부터 나오는데, 그러한 자는 율법의 정죄와 기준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까? 심판을 받는다. 내가 이 계명을 어겼고 저 계명을 어겼고 그 계명을 어겼기 때문에 계명에 의하여 율법에 의하여 정죄받아 너는 그 규정 때문에 형벌이 주어지고 형이 집행될 것이다. 그래서 너도 뭐다? 너도 역시 사망. 너는 율법이 있고 망하는 것이다. 율법이 있고 망하는 부류가 오늘날로 치면 어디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을 의미하죠. 율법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는 되게 중요한데, 율법을 너무나 잘 알면서도 그 율법을 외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이라는 것은 어떠한 기능을 갖는가? 우리는 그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율법은 내 존재를 확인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영적인 현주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다 보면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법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법을 다 지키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온전히 지켜야 되는데 100%를 다 지켜야 되는데 다 지키지 못하고 몇 개만 지키게 되어지면 이것은 율법을 범하는 심판의 대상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몇 개 지키면 위험에 처하게 되는데, 율법 없이 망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율법을 몇 개 지키다가 심판받는 것도 문제입니다. 율법을 몇 개 지키다가 심판받는다는 것은 어떤 거냐면, 어떤 위기에 빠지냐면은 두 가지의 위기에 빠지는데, 첫 번째는 교만해집니다. 율법을 몇 개 지키면 아예 안 지키는 사람들에 비해서 상대적인 자기 의가 생기죠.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의 치명적인 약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몇 개 이렇게 율법을 지키는데 너희들은 전혀 안 지키지, 율법이 뭔지도 모르지 라고 하는 자기 의가 생겨서 그것이 자신을 교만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치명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는 뭘로 가죠? 율법의 형식주의로 가서 위선이라는 것이 따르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올 때만 율법을 지키고 사람들이 볼 때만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이런 율법주의로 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형식주의로, 신앙의 형식주의로 가게 되어서 이것은 내실이 없는, 내적으로는 부패하고 어둡고 예수님께서 표현한 것에 의하면 회칠한 무덤과 같고, 무덤 안에는 시신이 있고 시체가 있고 썩어가는데 회를 칠해서 되게 반듯한 어떤 석관묘처럼 멋지게 장식을 해놓았지만 안에는 실제로는 부패해 있다, 이런 것이죠. 마찬가지로 율법을 몇 개 지킴으로써 외형적으로 저 사람은 신앙적이고 또는 율법을 잘 지키고 경건하고, 그러나 내적으로는 죽어있는, 영혼은 죽어있는 바리새인들의 신앙에 대해서도 이렇게 지적하셨고, 사두개인들의 부활을 믿지 않는 신앙에 대해서도 역시 그렇게 지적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심판받는 것도 이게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려면 100% 다 지켜야 되는데, 온전히 지켜야 되는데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몇 개 지킴으로써 자기의가 생겨서 이것이 오히려 무엇을 훼방하냐면 복음을 깨닫는데 훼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고민을 해야 되는가? 신앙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율법을 내가 지킬 수가 없구나. 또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양심으로 고민을, 양심의 가책을 통해서 고민을 해야만 합니다. 내 존재를 어떻게 할까? 내가 왜 이렇게 약할까? 내가 이렇게 양심의 가책받는 일들, 양심을 속이는 일을 할까? 낯이 뜨거워지는 일을 할까? 여기에 대해서 뭐가 필요하다? 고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적인 것은 고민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질 때에는 고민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아버지여 내가 고민하여 죽게 되었나이다. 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성자 예수께서 고민하는 이런 그 고백을 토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 또한 빌라도의 법정 밖에서 닭 우는 밤에 닭이 세 번 우는 그 밤, 어떤 여종이 물었을 때 너도 예수와 함께 함께 다니던 부류가 아니냐, 제자가 아니냐 할 때 베드로가 고민 고민하면서 이걸 사실대로 이야기할까? 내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라고 얘기할까? 고민 끝에 어떻게 합니까? 세 번을 부인하게 되어집니다. 이 고민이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닭이 울 때쯤 예수님께서 예언한 대로 세 번 부인한다는 것을 자기가 깨닫고 자기 한계를 깨닫고 또 통곡하며 회개하고 회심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신앙에는 고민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고민 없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고민 없이 예수를 따르지 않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 자체가 고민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이 얼마나 고민스러운 일입니까? 나의 기질과 나의 습성과 나의 생각과 정반대로 말씀을 따른다는 것은 굉장히 부담스럽고 버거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른 신앙이라는 것은 고민하면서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고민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그야말로 니고데모처럼 요한복음 3장에 예수님을 밤에 찾아가서 상담하죠. 사람이 어떻게 거듭날 수 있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낮에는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있어서 찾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는 밤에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낮에 찾아가면은 아니 저 스승이라고 하는 저 율법학자라고 하는 유명한 니고데모가 일개 낯선 청년인 예수를 찾아가서 배우려고 간단 말인가? 이런 측면에 있어서 여러 평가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고민 끝에 밤에 찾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에는 이 진지함과 고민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거룩한 고민, 이 영적인 각성과 영적인 부담이 필요하고 거기에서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 지는 삶의 그 결론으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고민 없이 그 삶을 풀어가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삶을 분주함으로 풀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 시대에 있겠거니와 이 시대의 모든 사람들은 뭘 해야 된다? 고민해야 됩니다. 지난주에도 교회 안 나오고, 지난달에도 교회 안 나오고, 작년에도 교회 안 나오고, 지금까지 교회 안 나오고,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고민입니다. 영적인 고민, 복음에 대한 고민. 내가 이 복음을 피하고 예수를 피하고 예수와 상관없이 한 해 한 해 한 주 한 주 연명해 가는 것이 진짜 잘 사는 것인가, 바르게 사는 것인가, 이렇게 넓은 길로 우리가 살아가도 되는가? 많은 사람들이 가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길로 지금까지도 달려왔는데 내가 이 패턴을 바꾸지 않고 이 방향을 바꾸지 않고 좁고 협착한 길로 가는 그 대열에, 교회에 나가는 사람들의 대열에 나도 서야 되는 것 아닐까라는 뭘 느껴야 됩니까? 고민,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만 거기에서 어떤 가능성이 생깁니까? 구원의 가능성, 구원의 기대 가능성이 열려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민하는가? 고민해야 합니다. 신앙은 고민해야 하고 고민하면서 결단하고, 이 고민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음의 선배들에게 다 있었습니다. 창세기에 기록되어진 야곱의 회심도 역시 고민 끝에 나온 것입니다. 에서 형에게 쫓겨 다니고 그리고 너무 두려운 밤에 야곱은 엄청나게 고민합니다. 이렇게 계속 쫓겨다닐 것인가? 장자권을 속여가지고 양심을 속여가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기만적으로 장자권을 취득했지만 이런 부담 앞에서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결국은 고민 끝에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항복하는, 기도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자가를 지셨던 예수님도 고민하셨고, 고민하는 밤이 모든 백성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또 모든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민을 통해서 더 발전하고 더 충만하고 율법의 한계를 깨닫고 나 자신으로서 율법을 지킬 수도 없고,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그 불의한 것과 로마서 6장에서 사도 바울이 그 토로한 것처럼 6장 7장으로 이어지면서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이 곤고한 몸을, 이 곤고한 심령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내 안에서 싸워오는 그러한 이 육신의 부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로마서 7장 14절부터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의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렇게 자기 안에 너무 미워하는 것들이 자기를 지배하고 주도해가는 것을 괴로워합니다. 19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인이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바울 사도가 자신 안에서 괴로워하고 동시에 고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로마서 7장 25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8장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육신의 한계 속에서 또 율법의 정해주는 율법이 갖는 기능 안에서 자기의 한계를 발견하고 고민하면서 주께로 나오는 것, 예수를 의지하는 것, 이것이 우리를 복음으로 구원으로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고민하는가 고민하면서 더 온전해지고 예수를 제대로 발견하는 지혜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염려하는가. 신앙의 문제, 존재론적인 문제는 고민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민과 비슷한 유사한 개념이 뭐죠? 염려입니다. 염려라는 것은 고민이 신앙적인 측면, 가치의 측면이라면, 존재론적인 측면, 수직적인 관계적 측면이라면 염려라는 것은 수평적이고 생활에 관한 것이며 또 삶의 실제에 관한 것입니다. 고민은 해야 합니다. 그런데 무엇은 하지 말라? 염려는 하지 말라. 마태복음 6장 31절부터 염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염려라는 단어가 31절에도 나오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염려라는 단어가 나오고 34절에도 염려라는 단어가 또 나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염려라는 측면은 하지 말라고 예수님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민은 뭐뭐 해라? 고민은 해라. 그런데 수평적인 삶에 관한 것, 무엇을 먹을 것인가, 먹거리에 관한 것, 생존에 관한 것은 고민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것은 위임의 영역이고 하나님 앞에 위탁해야 할 영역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나친 고민은 오히려 우리의 삶을 무겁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부터 성경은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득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우리가 내일 장사를 하고 내일 사업을 하고 내일 많은 것 사이라라고 계획을 세웠지만, 그러나 너희의 생명을 오늘 취한다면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으니라. 우리 백석 지역은 안개가 특히 많은 지역입니다. 10월 말부터 12월 초 사이에 운무가 가득한, 그야말로 한 5m, 10m를 분간하기 어려울 만큼 안개가 많이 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우리의 미래에 있어서, 우리의 미래에 대하여, 우리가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하여 너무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 왜냐하면 안개가 아침에 끼지만은 한 10시쯤 돼서 해가 떠오르기 시작하면 안개는 사라져버립니다. 사업이든 뭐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는 것은 전부 다 생활에 관한 것은 이것은 우리가 수평적인 측면의 문제들입니다. 수평적인 문제는 뭐뭐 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께 맡기면서 나가면은 때가 되면 다 풀려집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거는 하나님은 입히고 먹이는 데는 전문가이다. 왜냐하면 인간만 먹이는 게 아니라 창세기 1장에서 첫째 날, 둘째 날, 세 번째 날, 네 번째 날, 다섯 번째 날, 여섯 번째 날 만드신 모든 존재를 유지하시고 그것이 해든 달이든 우주든 그대로 지탱하고 소멸치 않고 유지하게 하시고 식물이든 동물이든 어류이든 다 생존하게 하시고 또 여섯 번째 날 만드신 인간에 대해서도 완벽하게 그 삶을 이끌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산상수훈에서도 들에 핀 백합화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들풀 이야기를 하는 것이며 공중에 나는 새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들도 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섬세하게 먹이신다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미래에 관한 것이든 생활에 관한 것이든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고 이것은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의 분야가 있다면 조금 노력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 이웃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감사함으로 가면 하나님께서는 생의 끝까지 이끌어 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했던 사람들, 구약시대에 살았던 사람이나 심지어 므두셀라처럼 아담처럼 930세, 969세, 노아처럼 굉장히 오랜 700년이 넘는 세월을 살았던 사람들도 한 끼도 안 굶고 다 먹고 살았습니다. 므두셀라가 969세까지 거의 1000년을 살았는데 이 사람이 굶었던 때가 없습니다. 굶지 않았기 때문에 969년을 산 것이고 아담이 굶지 않았기 때문에 930세를 산 것입니다. 아담이 거의 노아 시대까지 살았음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900년 이상을 굶지 않고 살았다는 것, 생명을 유지할 만큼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셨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1000년도 공급해 주신 하나님이신데 하물며 우리들의 인생 100년을 공급하지 않겠습니까? 광야에서도 그 40년의 광야길에서도 굶어 죽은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신앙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다가 징벌을 받아서 죽은 사람은 있었겠거니와 굶어 죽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심지어 만나와 메추라기라도 보내서 어떻게든 생존 문제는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거기에서 목말라 죽은 사람도 없었습니다. 광야였음에도 불구하고 목말라 죽은 사람이 없었고 샘을 파괴하셨고 광야에서도 사막에도 샘이 나게 하셨고 물이 나게 하셨고 그리고 생명을 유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가 아무리 황폐하고 황막하고 생존경쟁이 치열하다 할지라도 역사의 마지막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주적인 부활, 우주적 심판 주께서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의 역사를 이루실 때까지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이 확신을 가지고 염려하지 말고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그때 주께서 권고하시고 권면하시고 지혜 주셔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끝까지 우리가 승리자로 살아가는 이 땅에서 믿음도 있고 하나님 나라에서 상급도 받고 복도 받고 상도 받는 그런 승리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거룩한 고민이 있게 하시되 그러나 삶에 대하여 염려하지 않고 우리가 믿음 가지고 기도하고 위임하고 위탁하며 주님과 동행하면서 우리 안에 허락하신 은사대로 그리고 달란트대로 잘 활용하면서 잘 쓰임받고 생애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찬미하는 귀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